현재 경기 북부지방을 중심으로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내리고요. 또 천둥 번개가 치면서 요란스럽게 오고 있습니다. 그 밖의 지역으로는 비가 약하게 내리거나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밤부터 다시 비가, 강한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벼락이 동반한 강한 비가 집중될 것으로 보이니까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까지 중부와 전북, 경북 북부 지방에 최고 팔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방에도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비는 새벽에 서울, 경기와 강원 지방을 시작으로 중부지방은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남부지방의 경우는 낮에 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이십사 도, 대전과 전주 이십오 도, 대구 이십육 도 등으로 남부지방은 열대야가 나타나겠습니다. 낮 기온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서울과 대전, 전주 삼십일 도, 대구 삼십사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장마전선이 남북을 오르내리면서 비를 뿌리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